평캔 빌드가, 아 근데 이게 개선될지는 모르겠네. 내가 볼 때는 얘네들 실수한 것 같긴 해. 결국에는 그 부채꼴 데미지 전체 데미지가 십팔 퍼센트가 아니라 그 부채꼴 데미지의 한 틱 데미지가 십팔 퍼센트니까 그걸 이용해서 이제 높은 데미지를 만들어내는 게 이 포인트잖아. <laughs> 이게 참 이러면 안 되는 게 지금 명함인데도 점수 막, 막 오만 점, 십만 점 찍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앞으로 나오는 신캐들이 걱정이 되거든. 앞으로 나오는 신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보다 못 나오면은 또 그 가치가 이제 정해지는 거 아니야. 어? 아, 신캐 나왔어요? 아, 시아보다 점수 좋아요? 시아, 시아 밑? 나는 걱정되는 건 그거지. 이 다음 신캐들 때문에. 그 다음 신캐를 생각하면은 적어도 이거는 좀 핫픽스를 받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안 그러면은 지금 어떤 신캐가 나와도 지금 시아를 못 뛰어넘어요. 그러면 앞으로 나오는 신캐들은 어떻게 해야 돼? 시아보다 더 좋게 만들어야 돼? 어떻게 좋게 만들려고? 어디까지 좋게 만들려고? 바로 인플레가 온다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조절하기 위해서 이 시아 일 단계에 있는 저 일반 공격을 좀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지금 우리가 점수 높이면서 어쨌든 뭐 소위 말하면은 뭐 꿀을 빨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거는 단기적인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게임에 좋은 영향은 못 끼쳐요. 이거는 이게 장기화되면은 그 뒤에 나오는 신캐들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좋지 못한 영향을 준다고 봐. 아니 지금 내가 명함 시아로 막 점수 십만 점 내고 있는데 새로 나온 신캐가 명함으로 십만 점도 못 만들고 끼케야 이만 점 삼만 점 만드는데 아무리 돌파를 해도 십만 점이 안 된다? 이거는 지갑을 쓰고 있는 유저 입장에서도 기분 굉장히 나쁘거든? 아마 지금 치토세 풀돌하신 분들은 기분이 안 좋을 거예요. 안 좋으신 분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장기적으로 좋지 못하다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 여러 게임들을 봤을 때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방치해서 좋은 꼴로 흘러갔던 게임은 없었어요. 결과적으로는 유저들 사이에서도 뭐 신캐만 나오면은 그렇다고 시아보다 쌤? 시아보다 좋음? 시아 미만 잡임? 늘 이런 딱지가 붙을 거고, 그러면은 새롭게 신캐 나왔는데 나 이 신캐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드는 입장에서도 사람들이 다 시아 얘기만 하면은 기분 좋을 것도 없고, 아마 이거는 중국 쪽이나 해외 쪽이나 다 비슷한 의견일 것 같은데, 지금 시아가 아무리 현재 이 평캔으로 이 빌드로 꿀을 빨고 있어도 장기적으로 좋지 못하다는 거는 적어도 가챠 게임, 서브컬처 게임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이거는 나는 충격 먹은 게 시아 명함으로 이십일만 점을 찍으신 분 영상을 봤어요. 사실 맨 처음에 그 시청자분 제보를 받아가지고 그 영상을 내가 처음 봤는데 그 영상 보고 충격 먹었지. 아니 어떻게 명함으로 오프닝 딜이 저렇게 나오지? 처음에 의심했어. 어? 이거 명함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내가 써보고 나서 그 의심이 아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걸로 바뀌었지. 써보고 나니까 이거에 대한 원리를 알게 되니까. 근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과연 좋은 건가? 냅두면은 장기적으로 좋을 게 없다라는 거는 맞거든. 모두 다 알고 있잖아, 우리 모두가. 이거 냅두면 과연 좋을까요? 이거 냅두면 과연 장기적으로 이 게임한테 좋은 영향 끼칠까요? 아니에요. 이건 냅두면은 오히려 좀 독이 된다고 생각은 해. 앞으로 나온 신캐의 영향 무조건 줘. 그래서 뭐 빨리 하면은 베스트인데 뭐 못하더라도 좀 늦게 하더라도 방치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얘네들이 인지를 하고, 우린 적어도 이 게임 재밌게 하고 있잖아요. 이 게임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이 게임이 오래 가길 바라잖아. 오래 가길 바란다고 하면은 적어도 이런 것도 우리가 지금 이미 쓰고 있긴 하지만은 쓰면서도 우리는 알고 있잖아. 아, 이거 냅두면은 좋진 않, 않겠다라는 거는. 우리는 앞으로 다음 신캐도 바라봐야 되니까. 지금 거의 준영캐급 성능이야 이거. 지금 준영캐가 명함으로 십만 점 이십만 점 찍는, 찍고 있는 성능이라고. 지금 준영캐 나오지도 않았는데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마 조정한다면은 저는 딱히 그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조정, 조정한다고? 오케이, 꿀 잘 빨았다. 조정하는 게 맞지. 이렇게 딱 갈 것 같아 나는. 아무튼 지금 뭐 최대한 뭐 아레나가 됐든 전선이 됐든 뭐 토벌이 됐든 최대한 지금 꿀을 빨 수 있을 때 빨 사람들은 빨아도 돼. 그 사람들 잘못이 아니거든. 그 사람들 뭐 잘못이야. 애초에 이거를 얘네들이 그러니까 설계를 해놓은 것부터가 일단 시작인데, 일단 꿀을 빨 수 있는 데는 꿀은 빨고 나중에 조정이 되면은 아, 조정됐구나 라고 받아들이면 돼요. 뭐 이미 찍어둔 점수 건들지 않고 조정만 한다는 선에서는 나는 뭐 상관없어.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영상 올리기 전부터 다 꿀을 빨고 있었고 다들 그걸로 이제 랭킹 유지하면서 하고 있는데, 뭐 랭킹 뭐 일 위 보상, 이 위 보상, 삼 위 보상 그런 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십 퍼센트 이내 보상이 최고 보상인 거잖아. 만약에 랭킹 일 위 보상 있고 이 위 보상 있으면은 그거는 좀 문제가 되지. 그건 약간 좀, 어, 좀 큰일 나지 그거는. 아니면은 그치, 그쵸, 맞아요. 아니면 조정을 하면서 어 이번에 우리가 처음으로 연합 토벌을 진행했는데 약간 이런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전체 유저들한테 상위 십 퍼센트 보상을 전부 다 뿌리겠다 라고 하면은 좋아. 깔끔해. 얘네한테 손해볼 것도 없다 생각해. 뭐 그러면은 너도 나도 좋은 거지 뭐. 근데 아마 요스타가 그래도 퍼블리셔로서 나쁜 길로 가진 않을 것 같아요. 굳이? 이번에 공방하는 거 보니까 생각이 있는 애들인 것 같던데? 굳이 나쁜 길로 가진 않을 것 같아. 물론 지켜보긴 하겠지만은 아무튼 시야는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가 평캠 빌드로 잘 쓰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어쨌든 게임을 오래 하고 싶은 마음에서는 장기적으로 조정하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게 생각이에요. 그치, 어쨌든 뭔가 어떤 캐릭터에 대한 픽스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주긴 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전체 보상을 십 퍼센트 주는 것도 문제 있을 듯한데 시아 평캔 전부터 열심히 해서 십 퍼센트 준 사람들은 화가 좀 날 듯. 근데 화가 나는 것도 이상한 게요, 이십 퍼센트 커트라인이 허들이 낮아. <laughs> 사실 허들이 낮아 이게. 그리고 상위 십, 상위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보상 차이가 끽해봐야 원석 백 차이예요. 이거 보상이 큰 게 아니거든 사실. 보상이 큰 것도 아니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하면은 이거를 뭘로 설명해내지 싶은 생각은 들어. <laughs> 사실 그래. 저게 보상 차이가 크고 엄청나게 크면은 기분 나쁠 수 있어 나도. 근데 이게 지금 보상이 되게 적거든. 이거 누구나 받아가라는 그런 보상 사이즈거든 이건 진짜로. 차라리 칭호를 안 주면 모르겠는데 칭호 안 주더라도 원석만 주는 거면 난 납득은 될 것 같은데 그냥.
만약에 얘네가 보상을 뭐 랭킹 백 위 안에 보상, 오십 위 안에 보상 이런 거 만들었으면은 그건 논란이 됐을 거예요. 그거는. 그건 진짜 논란이 됐어. 근데 얘네가 그 논란을 일부러 안 만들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부러 그런 설계를 안 했어. 보상 설계를. 누구나 받아가라는 식으로 해놨어. 그냥 기본적으로. 너네 게임 좀만 하면은 뭐 상위 이십 퍼센트든 오십 퍼센트든 들어가면서 원석은 먹을 수가 있어. 이렇게 많이. 그렇게 설계한 느낌이야 그냥. 뭐 이거는 나의 생각인 거고 얘네가 어떻게 대처할지는 봐야죠. 어쨌든 저거는 장기적으로 두면은 좋은 건 아니에요. 시아는. 우리 모두 신캐에 대한 기대랑 열망이 있잖아. 아, 다음 신캐 뭐가 나올까? 아, 다음 신캐 디자인 궁금하네. 아, 다음, 다음 신캐는 얼마나 셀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 그 기대감을 지금 깨고 있는 게 어쨌든 지금 시아 평캔 빌드니까 어, 장기적으로 두면은 안 된다. 얘는 지금 우리가 꿀을 빨고 있지만은 우리가 모두 납득하면서 게임을 오래 할 수 있길 바라면서 어쨌든 조정해야 된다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게 그냥 내 생각인 거고. 아, 근데 좀 끔찍하긴 하다. 지금 시아 최고 몇 점이에요? 사십만 점. 이거 풀돌이지 이 사람들은? <gasps> 사십구만 점이야? 와, 대박이다. 오십사만 점도 있어. 지금 시아 풀돌은 난리가 났어 지금. <laughs> 플레이 시작이거든. 이렇게 냅두면은. 나는 그게 좀 두렵긴 해 사실. 뭐 어느 게임이든 인플레가 오긴 올 건데 그 인플레 속도가 너무 빠르면은 힘들어. 못 따라가. 아무튼 시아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다음 주에 총력전 나오죠. 다음 주 정확히 다음 주 화요일이네요. 화요일날 한 시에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십팔 일날 업데이트가 또 있는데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주말쯤에 공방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가 됐든 아무튼 그 사이에 공지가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주 동안에 정확히 이 주 남았네요. 다 다음 주까지. 다음 주에 총력전 나오고 지켜보시죠 한번. 시아에 대한 결과는.